안녕하세요, 농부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그랜저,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 시승하러 왔거든요. 뭐 앞에 영상 찍은 거랑 차는 똑같아요. 다른 건 별로 없습니다.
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.
특이한 점은 전에 IG 그랜저, 뉴 그랜저는 차에 하이브리드 표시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차는 없어요. 전혀 그래서 하이브리드랑 표시가 따로 안 납니다. 일반 그 저번에 제가 그 뉴 그랜저 2.5 시승기를 올렸는데 그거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. 똑같은 모양의 하이브리드 표시도 없습니다. 이번엔 좀 그러네요, 보니까. 여기 제가 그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 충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가잭을 찾다 보니까 처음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요 밑에 이 공간에 지금 저렇게 그 시가잭 꽂는 데가 있어서 생각보다 꽂으려고 하니까 좀 불편한 점이 좀 있네요. 요 근방에 있으면 그나 요런 데 좀 있으면 편할 것 같은데, 의외로 새로운 발견. <laughs> 하여튼 좀 시가잭이 없어서 좀 불편합니다. 하이브리드라서 발음이 잘 안 되네. 하이브리드라서 그 앞전에 2.5 그 주행 영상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게 이런 그 에너지 흐름도가 이렇게 나오니까 차에 이게 하이브리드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은 그 제가 오늘 이 차를 타는 이유가 뭐냐면, 제가 이 차도 이제 살려고 하는 그 차종이거든요. 차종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. <laughs> 근데 그 제가 저번에 소나타도 타보고 2.5도 타보고 그 다음에 또 친구가 기아차 마스터라서 그 K7 하이브리드도 제가 타봤거든요. 타봤는데 하여튼 지금 그 제가 말씀드린 이 차들이 다 제가 <clears throat> 일단은 살 차종을 선택하는 그 과정 속에 들어있는 차들이라서 제가 한번 이 차들을 어떤 느낌들을 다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그냥 어떤 새 차들의 그 시승 느낌을 제가 뭐 오늘 집중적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춰주시면. 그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계기판은 그 다른 차들은 이제 쑥 들어가 있잖아요, 그죠? 보통 계기판들이. 근데 지금 일체형으로 쭉 되어 있어서 저번에도 앞에 말씀드렸지만 좀 이질감이 좀 있었는데 이제는 한 두세 번 타니까 이제 적응이 좀 됩니다. 이거 계기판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예.
그리고 뒤에 지금 이렇게 오는 것들도 지금 빌트캠으로 지금 촬영이 되고 있고요. 여기 조금만 다른 데로 좀 올라갈게요. 여기 약간 winding 길이라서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번 코스하고 조금 다르게 그냥 winding 할 수 있는 길로 좀 왔습니다. 왜냐면 이 차는 제가 이제 3월달이나 6월달 그 사이에 구입을 할 예정에 있는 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. 저는 차 리뷰가 아니고요. 차를 전문적으로 하는 리뷰가 아니고 그냥 제 생활 속에서 제가 이거 사고 싶은 차에 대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해보고, 비싼 차니까 해보고 이제 어떤 차들이 좋을지 하는 그런 선택 과정에서 제가 차 리뷰를 하는 겁니다. 금방 제가 그 악셀에서 발을 싹 뗐는데 떼니까 약간 순간 약간 멈춘 듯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. 아마 그거는 이제 하이브리드 차의 특징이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.
밟았다
금방, 금방 악셀에서 발을 착 떼니까 약간 순간적으로 차가 싹 멈춘 듯한 느낌이 싹 들더라고요.
뛰었다가 밟았는가요?
아까 그리고 앞에 뭐 장애물 있었거든. 그러니까 그걸 약간 피해서 이렇게 하니까 그런 느낌이 싹 드네.
그거는 기아 변속 구간 아니었던가요? 아니, kicking인가?
그런가? 그럴 수도 있겠네.
예, 저는 아까 그 구간이 아까 kicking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.
예. 커브 구간인데 이 정도 커브 구간도 상당히 지금 차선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. 차선을 잡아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연비가 별로 안 나오네. <laughs> 오르막길을 올라와서 그렇지.
제가 그 2.5 시승하면서 음악을 틀어드렸는데 그때 음악 틀어드렸으니까 같은 오디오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음악은 따로 틀진 않겠습니다. 확실히 조용한 차인 것 같아요. 차인 것 같은데 제가 그럼 정확하게 이 차의 타이어가 뭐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전에도 IG나 그 다음에 K7도 탔을 때도 타이어 소음은 좀 올라왔었거든요. 아마 이제 차들이 이제 이중접합 유리로 돼 있어서 실내 소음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던 반면 하부 소음은 조금씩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.5하고 비교했을 때 엔진음이 많이 안 들리니까 훨씬 더 조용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그냥 한번 말씀을 다시 드릴게요. 그 소나타 하이브리드, 그 다음에 K7 신형 프리미엄 하이브리드는 승차감이 조금 부드럽고 좀 물렁물렁한 느낌이 드는데, 그것보다는 이 차가 훨씬 조금 더 단단하면서 그래도 운전하기 참 편하다는 느낌이 듭니다. 약간은 고민돼요. 이제 K7도 사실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차인데 이 차도 좀 마음이 듭니다. 그래서 좀 고민되네요. 이제 언덕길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저번에 2.5보다는 엔진음이 약간 더 좀 부드럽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. 예. 올라가는 뭐 이렇게 느낌은 뭐 그 차나 이 차나 비슷한 것 같은데, 핸들 그립감은 무난하긴 한데 조금 너무 얇은 것 같은 느낌도 조금 들긴 들어요. 저 개인적인 생각은. 그리고 저번에 그 그랜저 IG 하이브리드는 엔진이 개입되는 느낌들을 조금은 이렇게 느꼈거든요. 근데 이 차는 그런 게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분명히 IG보다는 한 번 더 진보돼서 업그레이드 된다는 느낌은 드는 차입니다. 뭐 일부에서는 그 전문가들은 그냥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IG하고 뭐 비슷한 것 같다라고 하시던데, 저는 그냥 차를 잘 모르는 입장에서 타본 그냥 고객 입장에서 보면 분명히 앞에 IG 그 그랜저 하이브리드보다는 이 차가 훨씬 더 그런 기술적인 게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시승세대 다시 다 왔습니다. 이제 시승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